음. 근데 이 영상이 마지막 영상이 될 거예요. 제목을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우선 남은 거 맛있게 먹을게요. 오디 없어도 좀 양해 부탁드려요. <laughs>
예술이야.
진짜 예술이다, 예술.
음. 음.
뜨거워, 뜨거워.
음. 아우.
깻잎지, 깻잎지. 밥 싸먹으면 끝. 음, 너무 맛있어. 진짜 가, 음, 집에 가는 길에 들린 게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뭐 먹을까 고민 엄청 했는데 밥 먹고 간단히 먹고 산이나 올라가자 하고 왔는데 잘한 것 같아요.
음. 음. 진짜 맛있어.
여기 보면 고추장아찌가 어떻게 말이지? 이게 젓갈로 담은 거, 젓갈로 담은 것 같아. 무슨 갈치 속젓 같은 거? 음, 진짜 예술이야. 아, 산은 올라가야 될 텐데 걱정이네. <laughs> 청국장. 음. 청국장에는 뭐야 이거? 아, 젓가락질을 제가 진짜 못해요. 우선 찍을게요 그냥. 무. 음. 굿. 다 한국인 거의 다 먹었어요. 음, 맛있어. <clears throat> 이렇게 영상 찍는 게 장비 샀으니까 이제 앞으로 계속 찍을 것 같아요. 우선 제가 너무 재밌어서 제 영상을 보는데도 재밌어요. <laughs> 뭐 아무도 안 보지만 지금 그래도, 그래도 몇 명씩 보더라고요.
아무튼 나중에 편집도 배워서 좀 제대로 된 영상으로 앞으로 차근차근 차근 좀 이렇게 잘 담아서 올릴게요. 지금은 뭐 두서도 없고 그냥 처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떠드는 것도 쉽지 않았거든요. 근데 한 삼 일차 지금 되니까 편집 없이도 그냥 말이 술술 나오네요. 그냥 우선 이렇게 장소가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. 아무튼 이거 지금 한 공기 다 먹었습니다. 지금 한 오 분밖에 안 걸렸거든요. 영상은 중간에 제가 오 분마다 끊겨갖고 잘 나왔을지 모르겠어요. 청국장이 짜지, 짜지도 않아 별로. 이렇게 퍼먹어도 음, 음, 안 짜, 고소해. 아, 고소한 게 아니라 구수하다 그래. 구수해. 굿. 아, 친구 밥 한 숟갈 뺏어 먹어야 될 것 같아. 아, 너무 맛있어. 그러면 이게 아마 장맛이 거의 다 하지 않았나. 청국장. 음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한 다섯, 다섯 컷 찍은 것 같아요. 편집을 못하니까 일 다시 일 다시 이렇게 해서 올리도록 할게요. 바람이 갑자기 또 심하게 부네요. 아무튼 다음에 다시 봐요.